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아이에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같은 라인에서 이제 지지를 받고 이제 이 추세선을 돌파를 해줬는데, 여기서 중요한 게 기존에 이제 저항을 맞던 여기 라인, 이 라인 위로 안착을 해주는 게 중요해요. 오늘 저는 이 라인을 안착만 해준다면 이 갭을 채우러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거든요. 단기적으로 일단 여기 라인, 일단 오늘 여기 위에서만 마감을 하더라도 280 라인 위에서만 마감을 하더라도 312 라인을 한 번 더 두드릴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이 라인을 두드렸을 때 돌파 후에 안착을 해주는지 이 부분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안착만 해준다면 이 갭을 채우는 상승으로 직결될 가능성이 높아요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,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구독자분들은 100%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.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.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